광주 시정 소식입니다. 무등산이 환경부 국립공원위원회 최종 심의를 통과해 국립공원으로 승격됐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열린 심의에서는 공원 구역 지정의 적정성, 공원시설의 설치 심의 등이 만장일치로 가결됐으며 이에 따라 이십사 년 만에 스물한 번째 국립공원으로 승격하기 위한 모든 절차가 마무리됐습니다. 광주시는 십여 년 전부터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무등산 국립공원 승격 운동을 펼쳐왔으며 국립공원위원회는 지난 십이월 오일 직접 무등산 현장을 방문하는 등 심도 깊은 심의를 거쳤습니다. 환경부는 무등산 국립공원 타당성 조사 용역을 실시하고 주민설명회와 공청회 등을 통해 주민 의견을 수렴했으며 무등산의 국립공원 지정 심의가 최종 통과됐습니다. 광주시가 내년도 기부식품 제공사업과 관련된 칠억 오천만 원의 예산을 확보해 올해 예산인 이억 팔천칠백만 원 대비 백육십 퍼센트가 증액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푸드뱅크 업무의 효율적 추진을 위해 열네 개 사업장별로 전담 인력 한 명을 둘 수 있도록 총 삼억 칠천삼백만 원의 인건비를 지원하고 기부식품의 신선도 유지를 위해 노후된 냉동탑차 두 대를 교체할 계획입니다. 또한 푸드마켓 세 개소의 운영비와 인건비를 일억 삼천이백만 원으로 전년 대비 이천만 원 증액하고 기부식품 제공 실적이 우수한 사업장들에 대해 인센티브로 총 이천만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한편 광주시는 올해 십이월 기준 푸드뱅크 사업으로 이십팔억 원의 식품을 기탁받아 이만 칠천여 명의 어려운 소외계층에게 제공했습니다. 차세대 이동수단으로 주목받고 있는 친환경 디젤 하이브리드 버스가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광주에서 시범 운행을 시작합니다. 광주시는 한국기계연구원과 디젤 하이브리드 버스 시범 운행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지난 이십칠일 시청에서 출범식을 가졌습니다. 디젤 하이브리드 버스는 클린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를 함께 사용하는 방식으로 씨엔지 버스에 비해 효율은 오십 퍼센트, 씨오투 저감률은 삼십 퍼센트 정도 우수해 최근 유럽과 미국 등에서 각광받고 있습니다. 또한 연비 규제가 전 차종으로 확대 강화되고 있는 가운데 대표적인 그린카인 전기차나 수소 연료 전지차가 당분간 상용화는 불투명할 것으로 보여 향후 십 년간은 클린디젤과 하이브리드차가 대세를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